안녕하십니까. 맘편한 원장 김동우입니다. 이제 오늘은 조금 다른 말씀을 좀 드릴까 해가지고 이게 밖으로 나왔습니다. 밖으로 나온 건 딴 건 아니고요. 저희 병원 4층에 외래 내부인데요. 그래서 지금 저 뒤에 보시면 공사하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잠깐 마스크를 벗겠습니다. 그래서 뒤에 공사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저 공사를 왜 하는지도 좀 알려드리고 또 앞으로 어떻게 변할지 말씀도 좀 드릴 거 해서 이렇게 유튜브를 준비하게 됐습니다. 지금 사실 뒤에 공사하는 부분들은요, 저희가 이제 카페를 운영하게 되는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또 따라오실 수 있나요? 예, 지금 현재로서는 여기 보시면 이쪽에 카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재활치료를 하면서 이제 하게 되는데, 예, 사실 이제 여기서는 주로 이제 연습을 하거나 이제 그런 부분들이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생각할 때는 카페 자체 내부의 어떤 연습 기능보다는 이제는 실질적으로 환자분들이 재활치료를 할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병원이 좀 탈바꿈했으면 하는 마음을 담아서 지금 공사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 뒤에 보시는 공사 저 공간이 원래는 사실은 운동치료실이었는데 이제는 카페로 바뀌어 가지고요. 실제적으로 환자분들이 재활치료도 하고 또 거기서 이제 회복할 수 있는 어떤 여지도 좀 만들까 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제까지 많은 병원들을 가봤는데요. 그래서 정신과 재활치료를 하는 병원들을 가봤을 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이 치료 기능이나 이 재활 기능들이 따로 떨어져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저희가 이제 바리스타 저희가 이제 훈련을 했었는데, 저희가 훈련도 하고 또 저희가 바리스타 2급 시험을 준비를 하려고 저희가 했었는데, 여기 하시다가 갑자기 어지럽다고 쓰러지는 분도 있고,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에는 또 주사도 드리고 또 약도 드려가지고 또 그분이 또 다시 시험을 보고 그런 부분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조금은 다른 세팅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좀 더 보충해서 치료적인 기능과 재활치료의 기능을 통합해서 환자분들의 저번에 저희 이전 유튜브처럼 선을 넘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사회적인 편견을 넘고 자기의 한계를 넘을 수 있는 어떤 그런 역할들을 하는 병원으로 탈바꿈했으면 하는 마음을 담아서 저희가 과감하게 투자를 해서 카페를 만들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저희 병원의 어떤 이런 변화를 통해서 조현병 치료에 대한 어떤 그런 편견들 또 한계에 대한 인식들이 좀 많이 바뀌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저희가 생각해오던 말씀드렸던 장기 지속형 주사제와 또 최신 치료들, 뉴로스타 TMS나 또 여러 가지 치료, 그리고 또 특히 낮병원과 관련된 사회적 재활 치료를 통해서, 그리고 전문화되고 또 앞으로 미래지향적인 그 재활 치료와 또 그 훈련들을 통해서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 나가시는 데 도움이 좀 됐으면 합니다. 그래서 이 모든 방향이 환자분들이 자신의 한계를 딛고 사회적 존재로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들을 하는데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오늘 새로 시작하는 어떤 의미 깊은 날이라서 저희가 준비를 해봤고요.
그리고 아마 공사가 넉넉 잡고 2주 정도 걸릴 것 같습니다. 2주 후에는 새로운 모습으로 바뀔 테니까요. 그때 다시 저희가 새롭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저희 맘편한 TV 사랑해주시고 구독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면 환자분들의 재활치료가 어떻게 바뀌어 나갈지 이해하고 또 정신과 치료의 변화에 대해서 느낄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